우리가 예수님이 왜 선한 목자일까를 먼저 생각하기보다 선한 목자가 무엇일까를 한번 우리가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는 선한 목자의 두 가지 특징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있어요. 첫 번째는 무엇일까요? 선한 목자는 잘생기기도 했어요. 우리 영우처럼 엄청 잘생기기도 했습니다. 네, 맞아요. 하지만 오늘 말씀에서는 두 가지 특징을 말하고 있어요. 우리 첫 번째는 선한 목자는 우리를 위해서, 양을 위해서 목숨을 희생한다는 것입니다. 선한 목자는 양을 위해서 목숨을 희생해요. 그리고 우리 11절 한번 띄워주세요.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그러면 선한 목자는 어떻게 해서 양을 위해서 목숨을 버릴까? 이걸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우리 양은 어디가 안 좋았죠? 그렇죠. 양은 눈이 안 좋아. 눈이 안 좋아서 양은 자기의 발밑 정도밖에 보지를 못해요. 그래서 발밑보다 좀 멀어지면 되게 그냥 뿌옇게 보이는 거예요. 안개 낀 것처럼 뿌옇게 보여요. 그래서 양들은 눈이 좋지 않아서 어디를 걸어가든 어디를 지나가든 위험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 우리 양들을 잡아먹는 그 시대에 동물들이 있다고 했는데 어떤 동물들이 있었는지 기억나는 친구들 있나요? 늑대도 있었고요. 이리도 있었어요. 그렇게 근데 우리 지금 생각해 보세요. 우리 친구들이 지금 늑대와 싸운다고 생각해 보세요. 우리 친구들 이길 자신 있어요? 이겨요? 영우는 이겨요? 영우는 이길 수 있대. 근데 나영이는 자신 없이 이렇게 도리도리 했어. 그치? 우리가 그렇게 이런 포식자들이 양들이 이렇게 잡아먹는 거예요. 근데 선한 목자는 이런 포식자들과 싸운다는 것입니다. 싸운다는 것이에요. 만약에 이런 위험한 포식자들이랑 사람이랑 싸운다면 사람들도 막 피 흘리고 다치고 막 죽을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근데 선한 목자는 이런 포식자들과 싸운다는 것입니다. 자기의 목숨을 걸고 싸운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사무엘상 17장에는 다윗이 양치기였던 거 우리 친구들 알고 있었나요? 그렇죠? 그래서 양치기여서 다윗이 양을 칠 때 일어났던 일이 사무엘상 17장에 기록되어 있어요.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네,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되 주의 종이 아버지의 양을 지킬 때에 사자나 곰이 와서 양떼에서 새끼를 물어가면 내가 따라가서 그것을 치고 그 입에서 새끼를 건져내었고 그것이 일어나 나를 해하고자 하면 내가 그 수염을 잡고 그것을 쳐 죽였나이다. 아멘. 다윗은 어떻게 했다고 했죠? 그런 포식자들이랑 만났을 때?
그쵸. 싸웠어요. 싸웠어. 막 멱살 잡고 막 이렇게 때리고, 개가 내 양을 물어가면 그 양을 입속에서 꺼내서 내가 다시 데리고 오는 거예요. 그 양을 지키려고. 그 양을 지키려고 딱 입술을 딱 해서 딱 데려오고, 그리고 그렇게 해서 그 포식자가, 그 곰이나 사자가 다윗을 해하려고 하면은 다윗은 그 곰의 수염을 잡고 사자의 수염을 잡고 쳐 죽였대. 이렇게 막 주먹질해서 쳐 죽였대. 그래서 다윗은 훗날에 어떻게 돼요? 그 실력으로, 그렇게 포식자랑 싸우는 그 싸움 실력으로 골리앗 장군을 이기게 됩니다. 그렇게 선한 목자는 이렇게 목숨을 거는 겁니다. 자신의 양을 위해서 목숨을 거는 거예요. 그렇게 곰과 사자가 아무리 무서워도 다윗이 무섭지 않았겠습니까? 엄청 무서웠을 거예요. 자기보다 이만큼 큰 곰이랑 사자랑 싸운다는 것이 굉장히 두려웠을 것입니다. 하지만 선한 목자는 그런 포식자와 싸워서 이긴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선한 목자는 양을 목숨 걸고 지켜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이 목숨 걸고 우리 나용이를 지켜주는 사람, 목숨 걸고 경민이를 지켜주는 사람, 우리 아인이 태규를 지켜주는 사람, 이런 사람이 있으면 어떤 마음이 들 것 같아요? 아, 든든하죠. 든든하고. 저 같았으면 와, 진짜 나를 이렇게 지켜주는구나. 난 저 사람을 정말 너무 따르고 싶어. 저 사람이랑 너무 같이 있고 싶어. 이런 마음이 굉장히 들 것 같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특징으로는 양은 목자의 음성을 기억한다는 것입니다. 양이 목자의 음성을 기억해요. 그래서 함께 우리 본문 말씀 14절, 15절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4절 띄워주세요. 시작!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아멘. 우리 친구들 혹시 강아지나 고양이 키우는 친구들 있나요? 아, 여기는 없어요. 아, 아인이 구름이 키우죠, 구름이. 아인이 구름이 키우거든요. 비숑. 근데 저도 강아지를 키운 적이 있어요. 저희 집이 주택이어서 마당에서 강아지를 키웠었는데, 제가 고등학교 때 야자를 끝나고 컴컴한 밤에 이렇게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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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이렇게 걸어가면은 우리 집 개가 마루거든요. 마루가 막 이렇게 막 으르렁 거렸어. 근데 내가 마루 마루 하면은 아, 막 이러면서 너무 좋아하면서 꼬리 흔들면서 아, 저 만져주세요, 저 놀아주세요 이렇게 하고 막 꼬리 살랑살랑 흔들었습니다. 근데 만약에 나랑 같이 가고 있던 영우가, 나랑 집을 같이 가고 있던 영우가 우리 마루한테 마루 하면은 우리 마루가 어떻게 했겠어요? 아!
뭐 이랬겠죠. 이랬겠죠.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양들도 목자의 음성만 기억을 하는 거예요. 우리 마루가 저의 목소리만 기억하듯이 우리 양들도 자신의 주인인 목자의 목소리만 기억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주인의 목소리를 듣고 바로 알아차리는 거예요. 그래서 양들도 다 막 이름이 있는 양들이 있으면 이렇게 딱 부르면은 딱 그 이름 있는 양만 이렇게 돌아본대요. 나영양아 하면은 나영이만 돌아보는 거예요. 영우양아 하면 영우만 이렇게 딱 돌아보는 거예요. 이 정도로 양들은 목자의 목소리를 기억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지만 자신의 주인이 부르면 내 목자의 목소리니까 이렇게 들었는데, 하지만 다른 사람이 목소리를 불렀을 때 마루가 막 짖었죠. 그래서 다른 사람이 우리를 부를 수도 있어요. 목자가 아닌 다른 사람이 우리를 이렇게 부를 수도 있는데, 그런 경우는 오늘 성경에서 12절 13절에 나옵니다. 우리 12절부터 13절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시작! 삯꾼은 목자가 아니요 양도 제 양이 아니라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면 양을 버리고 달아나나니 이리가 양을 물어가고 또 해치느니라. 달아나는 것은 그가 삯꾼인 까닭에 양을 돌보지 아니함이나. 아멘. 이렇게 목자 말고 양을 또 보살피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 양을 보살피는 또 다른 사람은 삯꾼이라는 사람이었습니다. 삯꾼이라는 사람은 무엇일 것 같아요? 여러분, 삭시라는 말 알아요? 삭시라는 말은 약간 알바비를 받고 일하는 친구들인 거예요. 돈 받고 일하는 친구들인 겁니다. 삯꾼이. 그래서 삯꾼은 돈을 받고 일하기 때문에 이리가 양들을 해치려고 해. 늑대가 양들을 해치려고 해. 그러면 뭐가 더 중요할까요? 그쵸? 자기 목숨이 더 중요한 거야. 돈 받고 일하는데 왜 목숨이 더 중요한 거지? 제가 지금 커피베이에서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어요. 근데 저는 사장이 아니죠. 사장이 아니에요. 저는 그냥 돈 받고 일을 하는 거야. 근데 커피베이에 불이 났어. 불이 나면은 저는 어떻게 했을까요? 그쵸? 저는 그냥 불이야 하면서 나갔을 거야. 근데 만약에 내가 사장님이었다. 사장님이었으면 어떻게 했을 것 같습니까? 사장님이면 이거 내 물건인데 하면서 불을 막 꺼지 않았겠습니까? 우리 이렇게 목자와 삯꾼도 똑같이 생각해보면 좋아요. 목자는 이 양이 내 양이니까 목숨 걸고 지키는 것입니다. 목숨 걸고 지키는 거예요. 내 양이라 너무 소중하고 너무 사랑하니까 그 양들을 위해서 늑대? 너 감히 내 양을? 막 하면서 다윗처럼 막 싸우는 거예요. 하지만 삯꾼은 돈을 받고 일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냥 단지 나 여기서 그냥 이렇게 일하다가 돈 받고 가면 되지. 근데 늑대가 왔을 때 내 목숨이 더 중요한 거야. 아, 나 늑대 무서워, 도망갈래. 이렇게 하고 도망간 것입니다. 근데 이렇게 삯꾼이 우리가 이렇게 보면은 되게 못된 사람으로 우리가 느낄 수 있어요. 하지만 삯꾼은 못된 사람이 아니에요. 당연한 것입니다. 당연한 것이에요. 그냥 돈 벌려고 한 건데, 그때 딱 하필 운이 안 좋게 내가 일할 때 늑대가 나타났어. 그러면 내가 목숨 걸고 죽어야 되는 건가? 아닙니다. 자기 목숨이 되게 소중하고 그렇기 때문에 그냥 삯꾼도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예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뭐냐? 바로 선한 목자가 우리를 위해서 목숨을 걸고 싸워준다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선한 목자는 우리를 위해서 계속 계속 늑대가 언제 오든, 밤에 오든 낮에 오든 새벽에 오든 항상 우리를 위하여 싸워주고 목숨을 걸고 싸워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오직 선한 목자만이 우리를 위해서, 우리를 지켜주기 위해서 목숨을 건다는 것을 우리 친구들이 깨달았으면 좋겠어요. 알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 선한 목자만이 양들의 목숨을 지켜주는데, 그래서 양들은 그 선한 목자의 음성을 듣고 따라가야 돼요. 그 선한 목자만 따라가야 돼요. 만약에 삯꾼을 따라가면 어떻게 될까요? 삯꾼의 목소리가 내 주인의 목소리인 줄 알고 따라가면은 가장 중요할 때, 늑대가 왔을 때, 내가 어디 길을 가고 있다가 삯꾼을 따라가다가 늑대가 왔을 때, 이리가 왔을 때 삯꾼은 우리를 지켜주지 않고 떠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어요. 선한 목자를 따라가지 않으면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선한 목자만이 양들의 생명을 지켜줄 수 있습니다. 다르게 말하면 선한 목자만이 양들에게 생명을 줄 수 있는 거예요. 선한 목자가 아니면 양들은 죽을 수밖에 없죠. 삯꾼을 따라가면 죽을 수밖에 없죠. 근데 선한 목자를 따라가면 우리가 생명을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양들이 목자의 소리를 이렇게 다 기억하고 선한 목자를 따라가요.
그러면 도대체 왜 예수님께서 왜 우리를 위해서 목숨을 버리셨을까요? 예수님이 선한 목자라고 하셨잖아요. 그리고 지난 시간에 양은 누구라고 했죠? 우리들이에요. 우리들. 그러면 예수님께서 선한 목자시면 양인 우리를 위해서 목숨을 버리셨을 텐데 예수님은 왜 우리를 위해서 목숨을 버리셨을까? 오늘 말씀에서는 자신이 선한 목자라는 사실을 알려주기 위해서예요. 그래서 우리 지난 시간에 양의 문을 배웠었죠? 양의 문을 들어가고 지나지 않고서는 양의 우리로 들어갈 수 없었어요. 그래서 똑같이 선한 목자를 따라가지 않으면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고 안전할 수 없다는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10장 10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10장 10절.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생명을 얻게 하려고, 우리를 생명을 얻게, 더 풍성히 얻게 하려고 너 나를 따라와. 너 내 목소리를 기억하고 나를 따라와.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우리는 알죠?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어떻게 목숨을 버리셨을까요? 어떻게 목숨을 버리셨을까요? 그쵸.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죄에서 이렇게 뒹굴고 있을 때 너무 힘들어서 죄를 이기고 싶은데 이길 수 없기 때문에 그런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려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10절 방금 읽었던 말씀에서 예수님이 주신다는 생명은 어떤 생명을 의미할까요? 바로 영원한 생명, 영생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셨기 때문에 우리는 영원한 생명인 영생을 얻을 수 있게 되었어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자기 자신을 선한 목자, 얘들아 내가 선한 목자야 라고 말씀하신 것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렇게 들렸을 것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아, 너희 집에 양 있지? 너희가 양을 이렇게 키우잖아. 너희가 목소리도 서로 알고 너희가 양의 우리를 지키면서 이렇게 늑대와 싸우듯이 나도 너희를 지켜주려고 온 거야. 나 예수가 너희를 지켜주려고 온 거야. 나는 너희를 안전하게 할 수 있고 너희에게 생명을 줄 수 있고 그 생명은 풍성한 생명, 정말 영원한 생명을 너희에게 줄 수 있는 사람이야.
예수님이. 나는 그런 사람이야 라고 오늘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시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께서 오늘 이 말씀을 들은 우리에게도 말씀하시는 거예요. 영우야, 예수님은 너에게 생명을 주실 수 있어. 나영아, 너에게 생명을 주실 수 있어, 예수님은. 태규야, 선정아, 경민아, 너희에게 생명을 줄 수 있는 분은 예수님이죠. 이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신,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예수님의 음성을 기억해야 돼요. 예수님의 음성을 기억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 친구도 오늘 예배에 나왔죠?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따라가려고 하는 노력 중에 예배가 있을 수도 있어요. 우리 친구들은 이 자리에서 예수님의 음성을 따라가려고 예배의 자리에 나와서 오늘 이렇게 말씀 나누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 우리에게 생명을 주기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의 음성을 꼭 기억할 수 있는 우리 사용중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양들이 자신의 목자의 목소리를 따라가는 것 같이 우리들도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따라가는 사용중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의 음성을 쫓아 살아가고 있나요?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이 오늘 이것을 셀 모임 시간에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아, 나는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의 음성을 쫓아 살고 있나? 예수님의 음성을 어떻게 하면 들을 수 있을까? 이것을 우리가 고민해보면서 우리 선생님들이랑 함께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만을 따라갈 수 있는 그런 삶을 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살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습니다. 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려고, 더 풍성한 생명을 주시려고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예수님을 따라가야 돼요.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을 따라가야 돼요. 선한 목자와 양이 서로의 목소리를 알듯이 우리도 예수님의 목소리를 깨달아 예수님을 따라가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셀 모임 시간에 어떻게 하면 예수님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예수님의 목소리를 쫓아 살 수 있을까를 고민하면서 이제 앞으로 한 주간 연습해 보시고 앞으로 우리 친구들이 사는 평생 동안 예수님의 음성을 쫓아 사는 우리 사용중 모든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의 음성을 쫓아 살아갑시다. 아멘.